홍티경매 엔피엘 금감원 대부업 스터디를 왜 수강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엔피엘이 많이 나올 겁니다. 왜? 일 금융, 이 금융, 그리고 삼 금융의 대부업체 모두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흘러갈수록 부실채권들이 엄청나게 많이 양산될 것이다. 부실채권이 많아진다는 것은 홍티경매 엔피엘의 기회가 될 것이고, 그 기회는 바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함께 갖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가 올해로 사 년 차가 됐습니다. 삼 년 경과돼서 이미 대부업 갱신을 마쳤어요. 지난 삼 년 동안 엄청난 양의 노하우가 축적돼 있겠죠. 그 축적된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다 나눠 드릴 겁니다. 세 번째는 지난 삼월 십팔일 남해바다 엔피엘 새마을금고 채권 사십팔억 확정 채권 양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수협 세 개 지점에서 질권대출을 받아서 대금 납부를 했다는 거죠. 이게 뭘 의미하느냐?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가 수협은행과 안정적인 질권대출의 연결고리를 확립했다. 누가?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가. 그래서 파트너로서 앞으로 승승장구할 것이다. 자, 네 번째는 지난 삼 년 홍티경매 입출금액 삼백억 삼천육백 건에 달하는 입출금 내역, 이게 모두 육백 명의 회원들하고 함께 만들어간 거죠. 여러분들도 될 수 있다. 그리고 지난 삼 년 동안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를 꾸려오면서 채무자가 잠수 탄 거 있었죠. 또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있었죠. 개인회생도 있었죠. 전세 사기꾼 적발했죠. 별의별 일들을 다 겪었습니다. 이 모든 노하우들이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나눠 드릴 것이고, 대부업의 속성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. 자, 다섯 번째는요, 엔피엘 매각 의뢰가 쇄도하고 있어요. 그 모든 엔피엘 매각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뤄낼 수 있다. 엔피엘 수익의 대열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, 육 개월간 이어지는 스터디를 통해서 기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엔피엘 모든 것들을 샅샅이 낱낱이 알게 될 것입니다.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와 함께 인생의 즐거움과 투자 수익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습니다.